이전 영상에서 상사가 땡땡회사 샘플 데이터 좀 봐달라고 부탁을 했을 때 뭘 해야 하는지 설명했는데요. 이제 본격적으로 데이터 분석에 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데이터를 받았는데 무엇부터 확인할까요? 사실 이 질문은 제가 대학교 전공 수업 교수님께서 수업 시간에 하셨던 질문이었어요. 어, 새로운 데이터를 받으면 뭘 할 거니? 이런 질문이었는데 데이터 크기를 본다, 데이터 첫과 끝부분을 본다, 결측치를 확인한다 이런 얘기를 하고 넘어갔었죠. 뭐 맞는 말이에요. 이런 질문에 틀린 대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엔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. 앞서 언급한 것을 확인한 다음에는 뭘 하시겠어요? 상사가 데이터를 좀 봐달라고 했는데 이게 본 것은 아니잖아요. 그러면 뭐부터 봐야 하죠? 물론 사람마다 업무 스타일이 다르겠지만 제가 데이터를 받으면 꼭 확인하는 것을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이 작업 왜 필요한지부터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. 이거 왜 보죠? 상사가 데이터를 봐달라고 하니까 뭐 보는 거겠죠. 그럼 이 데이터가 어떤 과정을 통해 보고서로 표현되어야 하는데 이 보고서 안에 우리가 알고자 했던 점이나 도움될 만한 점, 발견한 점, 뭐 이런 거를 인사이트라고 말한다면 이런 인사이트가 있어야겠죠. 저는 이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주의해야 될 점이 있거든요. 앞으로 소개할 항목은 따로 영상으로 자세하게 소개할 예정인데 지금은 크게 어떤 점이 있는지 좀 굵직하게 볼게요. 첫 번째로 데이터의 에러를 최소화해야 합니다. 물론 데이터 자체에는 에러가 있어요. 피할 수 없어요. 하지만 에러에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데이터 분석가나 데이터 과학자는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에러를 최대한 찾고 걸러내야 하죠. 이 데이터 품질에도 연관이 있거든요. 두 번째는 목적에 맞는 분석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. 그래서 어떤 방법이 있는지 이미 그 종류를 알고 있어야겠죠. 마지막으로는 분석 방법에 맞게 그 필요에 따라 데이터를 재구성해야 합니다. 이런 자세한 내용은 앞으로 차차 소개할게요. 이것 말고 주의할 게 많지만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적어도 이 세 가지가 충족되어야 분석 역시 믿을만 할 수 있겠죠? 예를 들어 데이터 에러가 너무 많은데 그 데이터를 가지고 분석은 할 수 있지만 신뢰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물론 결과만 보는 분들은 데이터가 어떤지 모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결과를 믿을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분석가나 과학자는 데이터에 있는 문제점을 최대한 찾아내야 합니다. 특히 미가공된 데이터일수록 더 그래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데이터 크기나 데이터 뭐 처음이나 끝부분 확인하면서 결측치가 있는지 확인하면서 이 데이터를 이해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이 데이터에 뭐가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이런 생각도 하는 거죠. 자, 이제 그 다음 단계를 한번 생각해 봐요. 우리의 삶을 좀 생각해 볼까요?
데이터 분석에서 왜 갑자기 삶을 얘기하지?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데이터는 우리의 삶에서 나온 거 아니겠어요? 데이터를 이해한다는 건 어쩌면 우리의 삶의 일부를 이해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런 우리의 삶은 이렇게 시간과 함께 흘러가죠. 시간 개념 없이 특정 사건을 이해하는 게 불가능하듯이 시간 개념 없이 데이터를 이해한다는 것은 그걸 이해했다고 봐야 할까요? 특히 데이터 분석은 더더욱 그래요. 물론 이건 제 생각입니다. 시간이 덜 중요한 데이터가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. 예를 들어 뭐 손글씨 이미지 분류하는 엠니스트, 엠니스트 데이터나 붓꽃 품종 분류하는 뭐 붓꽃 데이터 같은 경우에 데이터 안에는 시간이 없어요. 하지만 엠니스트 데이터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만들어졌고 붓꽃 데이터는 영국 통계학자 피셔 교수, 교수가 그 학술 논문에서 이 데이터를 소개를 했는데 그게 무려 천구백삼십육 년이었습니다. 이렇게 시간과 상관없는 데이터라도 시간의 개념이 들어가는 순간 우리는 그 데이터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시간 개념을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지 직접 데이터를 볼게요. 제가 구글의 open source raw data로 이렇게 검색을 해서 얻은 데이터인데요. 자세한 데이터 소개는 안 하고 출처를 같이 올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. 목적은 이 데이터를 전부 이해하는 게 아니고 앞서 설명드렸던 내용만 좀 짧게 데이터에 적용을 해볼게요. 혹시라도 코딩을 걱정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노파심에 말씀드리자면 코딩 자체는 금방 배워요. 다만 내가 어떤 코드를 적느냐, 이게 문제인 거죠. 지금 혹시 파이썬을 잘 모르시더라도 코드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편하게 보셔도 괜찮습니다. 데이터는 지금 씨에스브이 파일로 제 로컬 컴퓨터에 저장된 상태고요. 그래서 데이터를 불러오려면 pandas라는 라이브러리가 필요해서 이것부터 불러올게요. 그래서 데이터 이름을 뭐 data frame 씨디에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데이터가 아, 데이터라는 폴더 안에 있고요. 아마 파일 이름이 네, 이렇게 됩니다. 먼저 쉐입을 이용해서 데이터에 몇 개의 행과 열이 있는지부터 좀 볼게요. 육만 구천사십육 개의 행과 육십구 개의 열로 되어 있는 데이터고, 헤드와 테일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좀 직접 보겠습니다. 이렇게 디폴트 값이, 어, 다섯 개라서 특정한 값이 없으면 다섯 개의 행을 볼 수 있어요. 지금 육십구 개의 열로 되어 있는데, 음, 데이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사실 로우 데이터 치고는 굉장히 깨끗해 보여요. 어, 한 가지 이렇게 땡땡땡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옵션을 추가해서 지금 이 안 보이는 열도 좀 보게끔 설정을 바꿔볼게요.
그래서 pandas의 옵션 중에 하나고요. 그래서 그 디스플레이 되는 칼럼 개수를 조정을 하면 돼요. 네, 그래서 백 개까지 볼 수 있고 뭐 행의 개수도 이렇게 바꿔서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다시 볼까요? 그러면 백 개의 열을 이렇게 쭉 볼 수 있어요. 백 개까지. 지금 데이터는 육십구 개의 열이라서 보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. 어, 아까 전에는 결측치도 좀 얘기를 했었는데 결측치를 한번 볼게요. isNull을 이용해서 보면은 음, 값마다 이 값이 missing인지 결측치인지 아닌지 true and false로 나타내 주고요. 그래서 개수를 총 구해보면, 이렇게 합을 구해보면 각 열마다 이 열에 해당하는 행이 결측치가 몇 개인지 이렇게 보여줍니다. 그런데 사실 뭐 개수이기 때문에 확 와닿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서 보통은 뭐 평균을 내주거나, 퍼센테이지가 좀 낮겠네요. 평균을 내서 보거나 아니면은 보기 힘들면은 뭐 정렬을 해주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열들은 missing이 많은 상태고 점점 내려갈수록 결측치가 없는데, 이런 거 보면서 중요한 데이터에 결측치가 있는 건 아닌지 그런 거를 좀 확인을 하죠. 근데 사실 저도 이 데이터를 자세히 보진 않아서 어떤 열이 중요한지는 전혀 모르는 상태고요. 그래서 뭐 결측치가 이 정도로 이렇게 있네 라고만 지금 파악을 한 상태예요. 근데 제가 앞서서 시간 개념이 있는 열을 본다고 했잖아요. 이제 한번 볼게요. 이 열은 뭐 결측치가 많으면 안 되겠죠? 네, 여기 세일 데이트가 있는데 이 시간에서는 어떤 시간인지에 대한 힌트를 주거든요. 지금 데이트가 세일이라는 데이터예요. 그러니까 판매가 이루어진, 좀 거래가 이루어진 시간인 걸 알 수 있는데 다행히 결측치가 없네요. 이거를 좀 보겠습니다. 어, 굉장히 깨끗하네요. 이게 원래는 지저분해야 되는데 제가 눈에 들어오는 거는 지금 천구백구십이 년도라고 하니까 굉장히 범위가 좀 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값 중에서 연도만 좀 따로 추출을 해서 보겠습니다.
네, 지금 연도가 잘 뽑아준 것 같죠? 이때는 int로 정수를, 정수로 되어 있네요. 그러면은 어, 몇 년도가 있는지 지금 유일값을 보면서 확인을 할게요. 지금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정렬이 안 돼서 몇 년도가 비었는지 눈에 안 보이니까 정렬을 좀 해야겠습니다. 네, 이게 낫겠죠? 팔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있네요. 지금 이천이십일 년인데 올해가 이천이십이 년도가 있으니까 좀 의심이 갑니다. 이게 왜 있는지. 어, 팔십사 년부터 시작했으니까 서른아홉 개가 있을 것 같은데, 네, 서른아홉 개가 있네요. 빠진 연도는 없어 보이고요. 뭐 이제 질문할 수 있는 건 굉장히 많아요. 뭐 매년 데이터가 잘 업데이트 되었는지 궁금하니까 연도마다 데이터가 얼마나 있는지 좀 볼 수도 있겠죠? 네, value count를 하게 되면은 어, 각 연도마다 이 관, 관측치가 몇 개 있는지를 세서, 세어서 보여주는데 지금 이렇게 sorting을 했어요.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삼천육백 개 가까이 되는 어, 값이 있고 이렇게 쭉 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네 개의 값이 있네요. 네. 뭔가 잘못된 값 아닐까요? 라고 의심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. 팔십사 년도부터 지금 시작이 됐기 때문에 값이 적을 수도 있겠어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시작하는 때는 좀 값이 적었구나. 그러면서 점점 늘었고, 음, 이때는 좀 많았네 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래프로도 볼 수 있어요. 뭐 간단하게. 네, 굳이 예쁜 데이터 필요 없이 이렇게 보면은 아, 요때가 많았구나. 그런데 이 많은 게 어떤 값이 많았지? 뭐 중복값이 있어서 많아진 건가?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. 그러면 가장 의심되는 것 중에 이것부터 한번 볼게요.
이천이십이 년도 거를 보는데 한번 네, 필터를 해서 요 네 개만 봤어요. 이천이십이 년도 거 데이터인데 음, 뭐가 문제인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드는 생각은 어, 씨디아이에이씨라는 넘버가 있는데 저도 이 넘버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연도로 보이긴 하는데 이천이십일 년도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? 이천이십일 년도랑 보니까 얘는 이천이십일 년도로 되어 있네요. 제 생각에는 이게 연도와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 어, 좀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이 열의 앞에 네 글자를 한번 뽑아 볼게요. 씨디아이에이씨. 이거를 문자열로 바꾼 다음에 앞에서부터 네 개, 어, 인덱스는 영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영, 일, 이, 삼 이렇게 네 개를 뽑겠습니다. 한번 볼까요? 네, 앞에 네 개가 뽑아졌고요. 이때는 object예요. 왜냐면 문자열로 됐기 때문에. 그러면은 좀 비교를 해볼게요. 음, 이천이십일 년도의 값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에 그 열을 두 개만 볼게요. 이거와 네. 어차피 sale year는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다 뭐 이천이십일 년처럼 보이지만 네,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천이십 년도까지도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안에 얘가 얼마나 있는지 요거까지만 확인을 하고 좀 네, 보겠습니다. 궁금해서요. 어, 비교를 해보려면 우선 그 데이터 타입부터 좀 봐야 돼요.
지금 얘는 아까 문자열로 추출했기 때문에 어, 문자열이고요. 아까 sale year는 정수였었죠. 그래서 두 개, 두 가지가 다르기 때문에 비교하려면은 서로 맞춰줘야 합니다. 그래서 정수로 바꿔줬고요. 다시 볼까요? 네, 둘 다 정수로 바꿔줬고 어, 필터를 이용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sale year가 이천이십일 년을 볼 건데요. 이천이십일 년도면서 sale year가 다른데요. 어, 이때 다른 게 씨디아이에이씨 포와 다를 때를 볼 거예요. 길어지니까. 네, 총 백육십구 개의 행이 이렇게 값이 다르네요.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천팔백사십사 개의 행이 있는데 그 중에서 백육십구 개는 sale year와 요 앞에 있는 숫자 씨디아이에이씨라는 숫자와 다르네요. 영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만 보겠는데 지금 시간이라는 열만 잠깐 봤는데 어떤 걸 느끼셨나요? 이 데이터 분석을 하려면 데이터를 이해해야 하는데 시간이라는 열 하나만 가지고 계속 질문을 던지면서 데이터를 이해하면서 동시에 어떤 값이 혹시 의심할 만한 값인지 이런 것도 파악하고 어떤 거를 좀 질문을 해봐야겠다 이런 것도 리스트를 작성을 할 수 있겠죠. 물론 모든 데이터를 시간부터 봐야 하는 건 아니에요. 업무 목적에 따라 데이터에 따라 어떤 것부터 보는지 달라지곤 하는데요. 앞으로 그런 거를 좀 차차 설명할 기회가 있었으면 합니다. 자, 이제 데이터의 시간과 관련한 열을 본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없으면 어떡하죠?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걸 설명하고 이 영상을 마칠게요.
이게 데이터에 없을 수가 있어요. 그럼 왜 없지? 이거를 확인해야 합니다. 정말 안 필요해서 없는 건지 빠져서 없는 건지 그 이유를 알아야겠죠. 이게 왜 중요하냐면 뭐 어느 지역에 뭐 삼십사 평대 아파트 전세값이 십억이라고 해요. 이거 믿을 수 있어요? 이 값이 작년 값인지 올해 값인지 몇 년에 걸쳐 계산한 값인지 이걸 모르면 아무리 십억이라고 계산을 해도 이거는 의미 없는 값일 뿐이에요. 그래서 가장 큰 문제는 데이터에 시간 개념이 있어야 되는데 없는 경우가 굉장히 난감해요. 그럴 때는 뭐 이 데이터가 잘못된 건 아닌지, 다른 데이터와 합쳐서 이 정보를 얻어야 하는 건지 이런 대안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. 그런데 시간 관련 열이 있을 때도 생각해 볼 게 좀 있어요. 만약에 이게 여러 개인 경우 어떻게 하실 건가요? 뭐 세일 데이트가 열이 두 개라면 어떤 게 맞는 거죠? 아니면 뭐 세일 데이터도 있고 솔드도 있고 여러 종류의 날짜가 있다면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그것도 생각해 봐야 합니다. 앞서 살펴봤듯이 연도를 추출할 수도 있고요. 연도뿐 아니라 각종 휴일이나 시간 이런 것도 뽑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시간이 있으니 특정 기간을 계산할 수 있고 혹은 이렇게 특정 기간을 계산해 보다 보니까 앞서 살펴봤듯이 이천이십이 년이 관측치가 나왔잖아요. 이렇게 의심할 만한 관측치를 찾아낼 수도 있어요. 다만 주의해야 될 점은 이 날짜가 관측치가 만들어진 날짜인지 아니면 뭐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날짜인지 좀 구분을 해야 되는데 제가 중요한 점을 좀 굉장히 요약해서 쭉 나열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영상이 많이 길어지고 있는데 어, 시간 관련한 내용은 여기서 좀 끊어야, 끊어야겠습니다. 제가 하는 방법은 정답은 아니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분이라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